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이 저를 버티게 해줬던 어, 정말 고마운 음식이거든요. Clam chowder 스프를 좀 약간 다이닝 음식처럼 이렇게 만든 게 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맛 이런 걸 떠나서 디테일한 것들 그런 거를 이해해 주실까?
그분은 나는 파인 다이닝에서 내는 음식을 가져왔어. 그러면 그거 그 기준에 맞게 제가 그것까지 본 거죠. 그거는 의도된 거예요.
안성재 심사위원 팔십칠 점.
맛의 밸런스나 이런 거 다 정말 on point 정확했어요. 근데 생선이 없어도 되나? 라는 생각이 있어요.
제가 좀 오늘 준비한 요리는 할머니에 대한 그런 맛의 추억과 기억을 이제 좀 저의 좀 방식대로 좀 재해석해본 요리입니다.
할머니와 요리사 가장 맛있는 레시피죠. 근데 게꼭지를 사용하셨나요? 아니면은 해산물 더 넣어서 더 맛있게 만들어.
어쨌든 제가 기억하는 맛을 좀 최대한 내려고 했고 대신에 이제 사치스러운 재료는 안 넣으려고 했어요.
여기서 조금만 더 어, 난 멋있게 가야지. 비싼 재료들 때려 넣었으면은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그것을 뺄 수 있다는 거는 가장 멋있는 음식이죠, 사실.
안성재 심사위원 구십 점.
구십 점, 저에게는 백 점이었습니다.